오늘 또
카드를 넣어주세요.
광장마켓 다 있어 하는 날 심리 테스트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은근 너무 잘 맞아가지고 제가 약간 두렵더라고요. 이제 슬슬 나에 대한 모든 면이 다 파악될까 봐요. 자, 오늘 주제가 0부터, 오늘 주제가 올랐으면 하는 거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숫자로 알아보는 성격 심리 테스트를 골라봤습니다. 0부터 9까지 숫자 중 좋아하는 숫자를 골라주세요. 0부터 9까지 좋아하는 숫자 골라주세요. 여러분 고르셨어요? 골랐어요, 여러분? 알았어요. 자, 오, 또 정확하네요. 일단 저는 숫자 5를 골랐고요. 우리 유빈 PD님은 몇을 골랐죠? 2를 골랐고요. 우리 막내 유진 작가는 몇을 작가는요? 5를 골랐어요. 알았어요. 5 골랐고 2 골랐고 3 골랐고 물어보시잖아요.
감로와 같은 말씀이 담긴 도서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생디와 싱싱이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모두 함께 나눠요. 고고 쌩쌩. 라디오 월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. 참여 방법은요. 샵 2842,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사진 문자 100원입니다. 우물정 2842번으로 문자 주시거나 모바일은 BBS 불교방송 앱 다운받으시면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. 잠시 후 소리 없이 찾아오는 소리 퀴즈, 이 소리가 뭐니 함께합니다. 다양한 소리를 통해 퀴즈를 한번 풀어볼게요. 노래 한 곡 듣고 출발합니다. 이용수의 먼지가 되어.